안녕하세요, 이지호입니다. 예, 오늘은 Template Tuesday입니다. 그래서 제가 무료 템플릿을 배포하는 날인데요. 그동안 계속 예능 자막이나 아니면 좀 귀염귀염 하거나 좀 웃기거나 좀 그런 종류의 자막만 계속 만들어 왔던 것 같아서 이번에는 제가 따로 쓸 일도 있고 해서 좀 깔끔한 스타일의 자막을 만들어 봤습니다. 깔끔한 자막 혹시 찾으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면 뭐 기본으로 쓸 좀 군더더기 없이 좀 깔끔한 느낌 찾으신 분들한테도 좋은 옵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건지 같이 보시죠. 네, 타이틀은 총 네 개고요. 타이틀, 그리고 리스트, 바, 그리고 메모 이렇게 네 종류를 만들었습니다. 뭐 강좌 같은 영상이나 아니면 설명하는 영상에도 어울릴 수 있게끔 조금 깔끔하게 만들었으니까 어떻게 만들었냐 보시죠. 첫 번째 보시면은 여기 위에 있는 게 어, 타이틀이고요. 뭐 제목 같은 거 적을 때에 쓰려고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이제 리스트인데 이거랑 이렇게 짝이 되도록 만들긴 했는데 어떻게 그렇게 보이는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여기 과녁 모양으로 디자인하고 과녁에 꽂히는 화살 모양으로 이렇게 디자인해서 이렇게 좀 어울리게 했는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자막 이동은 텍스트를 잡고 그냥 이렇게 움직이시면 되고요. 한 이쯤 이렇게 놔둬볼까요? 그리고 애니메이션을 앞뒤로 넣습니다. 그리고 이번 텍스트 특징이 여러분들이 사용할 때 좀 밋밋하지 않게끔 그렇게 애니메이션을 넣습니다. 애니메이션 싫으신 분들은 inspect 창에서 애니메이션 체크 해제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안 쓸 수 있는 거 아시죠? 사용법은 따로 언급을 드리진 않을게요. 여러분들 옵션 보면은 금방금방 조절할 수 있을 거고요. 이번 텍스트에 쓰였던 폰트는 에스코 드림이라는 무료 폰트, 그리고 그리고 고법 월드인가요? 예, 고법 월드 어, 돋움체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둘 다 상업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무료 폰트고요. 여러분들이 쉽게 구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인 자막 이동은 여러분이 텍스트 창을 클릭하셔서 드래그 하셔가지고 이동하실 수가 있고요. 애니메이션은 이렇게 나타납니다.
예, 오늘은
예, 이런 식으로 들어오는 애니메이션, 예, 이런 식으로 나가는 애니메이션 이런 식이고요.
계속 예능 자막이나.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바인데 이것도 약간 로어 서드 자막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끌어다가 뭐 다른 데에다 위에다 붙이셔도 되고 뭐 이런 데 스티커로 이렇게 쓰셔도 되고 여러분, 여러분들이 뭐 쓰고 싶으신 대로 적으면 되고요. 이것도 이렇게 간단한 애니메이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메모장인데요. 약간 제가 반투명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세부적인 옵션은 여러분들이 inspect 창에서 조절하시면 되는데 메모장은 제가 얼라인 함수를 조금 많이 써가지고 아마 이거 움직이는데 약간 무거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클릭해서 입력하기 좀 어려우신 분들은 inspect 창에도 글을 넣을 수 있게끔 옵션을 넣어놨으니까 여기서 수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 이동은 위에 텍스트 있고 아래 텍스트 있는데 아래 텍스트를 자꾸 움직이시면 움직이진 않고요. 위에 있는 타이틀 있죠? 이 타이틀 텍스트를 자꾸 움직이시면은 어, 이게 알아서 따라서 이렇게 움직일 겁니다. 얼라인을 많이 써가지고 컴퓨터 사양을 좀 탈 거예요. 이렇게 네 종류입니다. 여기까지예요. 예, 설치 방법은 제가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여기 오른쪽 상단에 있는 링크를 걸어 드릴 거고요. 간혹 링크가 안 뜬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 영상 하단에 설명란에도 어, 설치 방법 안내하는 영상 링크를 같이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혹시 자막 쓰시면서 오류나 이상한 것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제가 또 수정해서 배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가끔씩 자막을 올리고 나서 업데이트를 하거나 에러가 날 때에는 제가 커뮤니티 탭에 공지를 올립니다. 그래서 구독을 해 놓으시면 커뮤니티 탭을 볼 수 있지만 구독자가 아니면 아마도 못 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업데이트나 이런 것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을 눌러 놓으시면은 나중에 업데이트 요청하고 에러 요청하고 나서 이게 업데이트 됐는지 안 됐는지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개 다 타이틀로 만들었으니까 타이틀 폴더에 넣으시면 되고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기억하시죠? 그리고 계속해서 제 영상을 놓치지 않고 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하기 버튼을 눌러 놓으시며 계속 저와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